매일 묵상 이십오 년 오월 칠일 수요일 왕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라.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묵상 길잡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섬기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욕망을 섬기는 불신앙을 버리게 합니다.
사사기 십팔 장 칠 절에 라이스는 이스라엘 최북단 헤르몬 산 기슭에 자리 잡은 요단강 발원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칠 절에서는 레셈으로 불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깨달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며 오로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첫째, 다른 땅을 찾는 단지파. 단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아모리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들의 땅을 점령해야 했으나 싸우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대신 다른 땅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자신들이 보기에 좋은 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과 관련 없는 혈통. 단지파에서 땅을 찾고자 보낸 정탐꾼 다섯이 미가의 집에 이르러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그들은 미가의 집에 제사장으로 고용된 레위 청년을 보고 자신들이 형통하게 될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레위 청년은 자기 마음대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있으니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른 죄. 미가의 집을 떠난 정탐꾼들이 라이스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그곳 사람들이 평화롭고 안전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자기 지파 사람들에게 라이스를 차지하자라고 설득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땅을 넘겨주셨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죄였습니다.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지 않으면 결국 자기 욕망이라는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할 때 참된 성공과 형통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삶의 적용, 지식만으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분명히 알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식과 실제적인 체험은 다른 문제입니다.
안다고 해서 실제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잘 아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 지식적으로만 알고 실제적인 체험이 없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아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것은 정말이지 무서운 일입니다. 자기 욕망을 위해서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참된 성공과 형통을 믿음과 순종으로 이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